할렐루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아이들과 같이 예배드리니까 어떠세요? 좋아 보이죠? 예, 이제 교육관 공사가 잘 완공되면 더 예쁜 곳에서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이 또 함께 예배드리면서 또 교육받으면서 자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우리 교회 미래입니다. 얘네들이 자라면은 또 우리 교회의 기둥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고 우리 교회 기둥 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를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한 해의 마지막 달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한 해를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근데 이 시점에서 마라톤이 생각납니다. 마라톤은 42.195km를 달리는 먼 거리의 경주인데요. 여러분, 과연 이 마라톤 선수들은 무엇을 생각하면서 달릴까요? 언제 파이널 지점이 도착할까? 언제 마지막 그 지점이 다가올까? 바로 그 마지막 지점을 기다리면서 열심히 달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달리는 선수만 파이널 지점을 기다리며 달릴까요? 선수, 코칭 스태프도 역시 그 자리에서 선수가 마지막까지 페이스를 잃어버리지 않고 잘 지켜 달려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영상을 보았습니다. 한 마라톤 선수가 열심히 이제 달려오다가 마지막 지점 가까이 오게 되어졌습니다. 수많은 관중들이 막 박수갈채를 합니다. 선수가 마음을 놓았는지 파이널 지점 쳐다보지 않고 관중들을 쳐다보면서 함께 손을 들고 막 답례를 합니다. 그 순간 뒷선수에게 추월을 당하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달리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 골라인에 도달할 때까지 끝까지 그 지점만 바라보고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달려온 바대로 마지막까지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표대에 집중하여 달리기를 원하십니다. 마음을 놓는 순간 위험해지기 때문이죠. 세상은 뭐라고 얘기할까요? 이제 다 왔으니 긴장 풀어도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 나의 취약점을 침략해 들어오는 것이죠. 그러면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추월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처음부터 리듬을 지켜온 대로 끝까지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일부터 우리는 대림절 절기를 지키게 되는데 우리에게 다시 오시기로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절기가 바로 대림절입니다. 그래서 대림절은요, 겨울철 사순절이라고도 말합니다. 왜 대림절을 겨울철 사순절이라고도 말할까요? 영적으로 깨어서 기다리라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에 이 땅에 초림으로 오셨을 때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면, 다시 예수님께서 오실 때는요, 우리를 평화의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는 지금의 마음보다도 2000년 전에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훨씬 더 우리보다 간절함으로 주님 다시 오시기를 기다렸습니다. 바울이 기록한 서신과 베드로가 기록한 서신을 보게 되면 왜 예수님 다시 오시는 것이 지연되어졌는가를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그 말은요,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왜 예수님이 곧 오시지 않습니까? 그런 질문을 많이 했기 때문에 바울과 베드로는 거기에 대해서 답을 준 것입니다. 그런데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깨달은 것은 무엇입니까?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져야 주님 다시 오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이 말씀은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만이 주님을 고대하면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 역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죄악을 버리고 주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셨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그리스도인들은요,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곳곳에 흩어져서 주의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야 사회가 많이 좋아져서 법적인 장치 때문에 힘이 약한 사람들도 보호를 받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소수 사람들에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소수들이었죠. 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이 다수의 세상 앞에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바위에 계란을 던지는 꼴입니다. 그런데 그 딱딱한 바위가 깨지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박해 상황 속에서도 순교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파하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단단한 대제국 로마가 주 313년에 깨졌습니다. 복음으로 정복당했죠. 그리스도인들에게 자유를 허락하는 것이죠.
그 이후 잔혹했던 유대 그 율법 유럽 일대의 나라들은 이 복음화가 불길을 타서 온 유럽 일대에 복음이 전파되어졌습니다. 이 복음이 오늘의 세계 오지에 이르기까지 전파된 것은 이 한 사람이 더 구원받기 위해서 기다렸었던 바로 그 예수님의 기다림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15장은 아버지께 돌아온 둘째 아들의 회개보다는 사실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끝까지 기다린 그 아버지의 애긍의 마음이 초점인 것입니다. 왜 둘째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재산을 받아서 먼 타국으로 떠나려고 했을까요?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째, 내가 이제 장성했고 내 스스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둘째, 이제 아버지는 연세도 많으시고 옛날 같지 않게 이제 약해졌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아버지가 정정하다면 미리 나에게 상속권을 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받아갈 수 없습니다. 나에게 미리 상속권을 달라고 얘기한 것은 사실 아버지에 대해서 무례한 행동이죠. 그러나 아버지는 이제 노쇠했고 돌아가실 날이 멀지 않았다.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그 뜻을 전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빛의 화가 렘브란트의 그림 돌아온 탕자의 그림을 보게 되면요, 당당하게 아버지를 떠난 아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 아들의 모습은 아주 처참한 모습이죠. 아직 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그의 온몸은 많이 상했는지 머리에는 머리카락이 없습니다. 옷은 다 헤어졌죠. 신발도 다 떨어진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 드신 그 아버지는 그 아들의 모습과는 대조적이죠. 노쇠에서 힘이 없어져야 할 얼굴이지만 그러나 그 인자함의 모습입니다. 그 속에 강인함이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비천한 아들과는 대조적으로 그 풍족한 아버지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렘브란트가 그린 이 돌아온 탕자의 그림은요, 그가 황혼기가 되었을 때 그림을 그렸습니다. 저는 직접 렘브란트를 만나 그의 생애를 마디마디 들어본 바는 없지만 그의 그림을 통해서 그가 어떤 생애를 살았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시절보다도 황혼기 때에 사실은 더 풍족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이 젊었을 때에 풍족하게 사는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께서는 노년기 때, 황혼기 때 더 풍성하게 은혜를 허락하신다는 것 여러분 아시죠? 하나님은 인생의 황혼기 때 더 많은 은혜를 허락하신다는 얘기예요.
오늘 누가복음 15장 보십시오. 둘째 아들이 무엇을 스스로 깨닫습니까? 17절 말씀 보시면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명절에 아이들을 데리고 할아버지 댁에 가게 되면은 그 할아버지는 창고에서 이런저런 먹을거리를 참 많이 꺼내 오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신기하죠. 우리 할아버지는 부자이구나. 근데 사실은 그 할아버지가 그 손주를 기다리는 마음 때문에 풍성하게 준비해 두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은 언제 하나님을 생각하게 될까요? 내가 아무리 가져도 하나님은 나보다 훨씬 많은 것을 가지고 계신다. 훨씬 하나님은 풍성하시다. 이것을 깨닫게 될 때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가만히 보십시오. 내가 세상에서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은요, 자기가 줄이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가진 것보다도 더 많지 않다고 그렇게 생각할 때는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언젠가 내가 아무리 세상의 것을 가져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께 가지 않으면 내가 손해보겠구나. 이것을 알게 될 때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사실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으면 누가 손해죠? 그 사람이 손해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어디에 많이 모여듭니까? 먹을 거리가 많이 있는 곳에 모여듭니다. 먹을 것이 많이 있는 곳에 사람들은 모여갑니다. 둘째 아들이 언제 아버지께 돌아올 것을 생각하게 되지요? 나는 굶주려 있는데 우리 아버지에게는 풍족함이 많다, 풍성하다. 이것을 생각하게 될 때 그 아버지에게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하되 무엇을 발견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풍성하신 분이다. 이것을 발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보십시오. 하늘의 광명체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땅에 씨 맺는 열매를, 또 나무를 창조하셨죠. 그리고 씨 맺는 채소도 창조하셨습니다. 또 각종 생물들을 다 창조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품에서 나왔죠. 그런데 둘째 아들은 그동안 무엇으로 살려고 했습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살려고 했습니다. 자신의 손 안에 있는 것으로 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땅의 것으로만 살려고 했죠. 그런데 자신의 손 안에 있는 것들은 자꾸만 사라졌습니다. 다 소모되고 말았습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 말씀 보면 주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것으로만 살아서는 안 된다. 풍성한 주님의 은혜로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시죠? 우리 인생이 주리지 않고 풍성하게 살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내 안에 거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 열매를 많이 맺나니, 이런 말씀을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에게 열매가 있고 풍성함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 나와야 됩니다. 주님께 붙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주님께는 열매를 맺게 하는 풍성함의 은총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데 이 둘째 아들은요, 자기가 주린 영혼임을 깨달았을 때에 무엇을 함께 깨닫게 됩니까? 내가 하늘과 또 아버지께 죄를 지었구나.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가 훨씬 풍족한데 내 스스로가 더 풍족하다고 내가 생각하고 교만하게 내가 살았구나. 이것을 이 둘째 아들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갔죠. 아버지는 어떻게 하고 계셨습니까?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떠난 다음에 항상 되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아버지는 아직도 그 거리가 먼데 그 희미한 저 먼 곳에서 아들이 돌아오고 있다는 사실을 금방 알아차릴 정도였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기죠. 왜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이제 재물을 다 탕진하고 말았을 것이다, 그때가 되었을 것이다, 짐작할 수 있었지만 왜 온 도시를 다니면서 그 아들을 찾지 않았을까요? 스스로 돌이켜 아버지께 돌아오기를 기다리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장 확실하게 돌아오는 길은 무엇입니까? 나는 주리지만 아버지는 풍족하다. 스스로 깨닫고 돌아올 때가 가장 확실하게 돌아오는 것이죠. 스스로 깨달을 때까지 그 아버지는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유이든지 아버지와 자녀가 서로 헤어졌을 때에 누가 더 그리워하겠습니까? 우리가 부모가 되어서 자녀를 낳고 길러보게 될 때에 또 자녀가 장성해져서 이제 부모 곁을 떠나게 될 때에 알게 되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부모가 훨씬 더 애긍히 여기며 자녀를 더 간절하게 기다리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아무리 생각해도 부모가 자녀를 생각한 만큼 될 수 없습니다. 아버지는 멀리서 보아도 내 자녀인지 금방 분간할 수 있습니다. 그가 거짓골이 되어도 금방 분간할 수 있을 만큼 기다림에 그 그림이 아버지에게 더 있는 것이죠. 그만큼 애잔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발견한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보고 측인에게서 달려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여러분, 이 아버지는 보통 아버지와 다르죠? 보통 아버지는요, 이런 상황이라면 3m 앞에 아들을 세워놓고 뭐라고 얘기할까요? 내가 준 재산을 어떻게 했느냐? 먼저 추궁부터 할 것입니다. 왜 탕진했느냐? 왜 그토록 나를 속상하게 했느냐 하면서 추궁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집 나가지 못하도록 약속을 받아내려 할 겁니다. 이제는 집이 얼마나 좋은지 알겠느냐 하면서 별별 질문을 다 할 것입니다. 그리고 눈물, 콧물을 다 빼내도록 혼을 낼 것입니다. 이게 보통 아버지의 모습이죠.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이 아버지는 다릅니다. 아들의 그 생명, 돌아온 생명 그 자체 외에는 다른 것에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왜 거지가 되었는지, 왜 돈을 다 탕진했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묻지 않습니다. 오직 이 아버지는요, 죽었다가 살아온 그 아들, 여기에만 관심을 가질 뿐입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는 무엇을 기다린 것입니까? 생명 자체를 기다린 것이죠. 비록 아들이 탕진하였지만 애긍하면서 기다리신 그 아버지에 대해서 보답한 길은요, 다시 아버지께로 되돌아오는 길이 바로 그 아버지의 기다림에 대한 보답인 것입니다. 만약 아들이 되돌아오지 않고 아버지께 보답한다고 물질만 보낸다면 그게 진정한 보답이 될 수 있을까요? 아무리 지금 세상이 돈을 좋아한다는 세상이지만 물질만 보낸다고 그 아버지의 애긍하는 그 마음을 보답할 수 있을까요? 보답할 수 없습니다. 물질은 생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생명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기다리는 것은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것이고, 아버지가 기다리는 것은 아버지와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 아버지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어거스틴은 그런 얘기했습니다. 한 사람의 삶에 있어서 절정은 순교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과거로부터 뉘우치고 돌아오는 것이다. 그 얘기했습니다. 순교하는 것보다 더 클라이막스는 뭐냐? 더 인생의 분기점은 뭐냐? 뉘우치고 되돌아오는 것이다. 이렇게 어거스틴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뉘우치고 돌아왔으면 그때부터 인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새로운 인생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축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들려주고자 하는 그 말씀은, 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어야 재물도 잘 선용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어야 방탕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어야 궁핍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어야 이방인처럼 버려짐을 당하지 아니한다. 그리고 아들의 권세를 계속 누릴 수 있다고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버지는 아들을 어디까지 회복시킵니까? 마음과 몸, 그리고 그 아들의 신분까지 다 회복시켜 주죠. 여러분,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 돌아올 때요, 몸만 돌아왔습니다. 몸만 돌아왔어요. 그는 마음까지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내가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마음은 돌아오지 못했어요. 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품꾼의 하나로 여기도 족합니다. 이런 마음이었어요. 왜? 죄송했기 때문입니다. 그 죄송한 마음 때문에 마음까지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다시 내가 돌아왔으니 아들의 신분을 회복시켜달라고 그런 마음을 말할 수 없었던 거예요. 다만 굶주렸기 때문에 이 몸이라도 채워달라고 몸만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어떻게 대하죠? 아들의 생각대로 하지 않고 아버지의 뜻대로 그 아들을 다시 아들의 자리로 회복시켜 주죠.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아버지께로 되돌아올 수 있도록 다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실까요? 우리가 몸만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마음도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또 신분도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아들의 죄책감, 무거운 마음을 다 풀어주십니다. 그리고 자유를 주십니다. 과거를 다 묻지 않죠.
대담하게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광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영적으로 완전히 돌아오려면 어떻게 살아와야 될까요? 하나님 아버지처럼 살아야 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이 말씀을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기다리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때문에 과거의 삶에 대해서 용서함 받았고 이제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로 회복되어졌습니다. 대림절 기간을 맞이한 우리들은요, 이 한 달 동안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나를 용서하시면서 기다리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처럼 우리도 용서하면서 따뜻하게 이 대림절 기간을 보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